맛있겠어?
꺼내볼게.
응, 조심. 하루 엄마 뜯는 게 낫지 않을까? 엄마가 꺼내줄게. 슉. 곧 붙어있네. 붙어있어. 아, 이거 이렇게 빼는가 보다. 테이프가 붙어있어.
나도 테이프 떼서 했는데.
응, 양쪽에 붙어있어. 다, 짜자잔.
와우, 와우. 하나는 내가 할게.
아니, 떼어, 떼어지지 않아. 그냥 여기서 먹는 거야. 우와, 예쁘다. 봄 같다, 봄. 그지?
나는 잘 안 보여. 오, 예쁘다.
그치? 하리가 더 예뻐.
네.
음.
나랑 같이 찍으면 완전 예뻐.
어디? 아이고, 예뻐라.
네, 나 또.